찬송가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이루는 미션 응답 누리는 자로 날마다 그리스도 신앙 고백하며 하나님 나라 이루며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 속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내 생각이 죽고 내 모든 불신앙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꺾여지며 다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 주시사 그 복음의 능력으로 살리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입니다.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우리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연수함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아멘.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세 가지를 보는 영적 서밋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현실을 살면서 하루에도 수없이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심부름을 하느냐, 아니면 사탄 나라에 심부름을 하느냐, 이런 공존하는 세계에서 계속 우리가 선택을 합니다. 믿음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불신앙을 선택하느냐, 말씀을 선택하느냐, 내 생각을 선택을 하느냐. 이게 하루 24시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어제 좀 이제 말씀 듣고 오는데 뭐 어떤 생각이 갑자기 또 이렇게 훅 들어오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제 감정이 막 이렇게 올라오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감정이 올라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저도 모르게 사탄 심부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순간, 제가 순간 기도라고 말씀드렸죠. 순간 딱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 이 일이 하나님의 미션이 있지 않습니까? 단순히 하나님 자녀에게 일어나는 일은 그냥 어떤 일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 나라의 미션이 있을 것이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그런 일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딱 멈추고 하나님께 잠깐 질문하면서 이제 그날 메시지를 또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쭉 다시 듣다 보니까 아, 그래, 이거는 내 생각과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와 사탄의 나라의 싸움이다. 근데 하나님 나라의 싸움하고 사탄의 나라하고 싸움이 안 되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지 않습니까? 그죠? 사단의 권세는 박살났잖아요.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는 십자가에서 이미 다 끝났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분께서 예비해 놓으셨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내 영적 상태가 문제라는 것이죠. 지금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 그래서 내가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되겠다. 지금 내가 뭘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힘 얻어야 되겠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쭉 듣는데요, 생각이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답이 보이는 거 있죠. 그 사람에 대한 답, 또 그 사람에게 줄 미션, 또 그 사람을 통해서 하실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그 사람이 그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 이런 것들이 쫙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보면은 어떤 일과 사건과 문제와 사람 간의 어떤 갈등, 이런 것들이 수많이 일어나는데, 거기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 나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느냐. 그거는 먼저 우리가 그 멈추는 순간적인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이 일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때 잠깐 내가 주인을 바꾸는 겁니다. 그죠? 그럼 우린 보통 막 나도 모르게 불신앙으로 가는 경우가 상당수가 되다 보니 이제 응답이 와 있는데도 응답인 줄 모르고 지나쳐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알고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 문제가. 알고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내 안에 내가 주인 되어 있는 부분들을 꺾고 있는 과정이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지 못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그리스도가 온전히 주인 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복음화시키는 과정 속에 그 문제와 그 사람과의 갈등을 허락하신 거죠. 그때 우리는 순간적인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 주옵소서. 그리고 내가 하나님 나라 이루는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 이루는 미션 발견할 수 있도록 나에게 영적 지혜 달라고 잠깐 기도하는 겁니다. 성경에 나온 일곱 렘넌트들이 인격이 훌륭하다든지 또 굉장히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뭐 했냐면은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하나님 나라의 미션을 이루느냐 아니면 내가 사탄 나라의 심부름을 하느냐, 이 기로에 오늘도 수없이 서게 되실 겁니다. 그죠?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 모든 만남에서 그 기로에 섰을 때 순간적으로 멈추고 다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주인 되어 주옵소서. 나의 왕 되어 주옵소서. 이 시간 흑암을 꺾어 주옵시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 받게 하옵소서. 그러면서 잠깐 기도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잠깐 언약 붙잡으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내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 나라에 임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으면서 복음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차분하게 마음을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도 그 응답을 분명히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서면 말씀 성취, 기도 응답, 전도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영적 서밋은 반드시 서밋 타임을 가집니다. 정시 기도를 통해 하나님 보좌의 능력을 나에게 가져와 24시 누립니다. With 임마누엘 Oneness. 이때 하나님의 24시의 역사를 체험하고 아무도 할 수 없는 영원한 작품을 남깁니다. 그렇다면 내가 영적 서밋 타임을 가질 때 어떤 응답이 올까요? 첫 번째, 성경의 렘넌트 7명. 성경의 렘넌트 7명은 모든 현장에서 영적 서밋 타임을 누렸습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가까워왔고 모든 사건이 기도응답으로 왔습니다. 강대국의 왕 앞에 서서 답을 주고 전 세계 237개 나라의 문이 단번에 열리는 전도의 역사도 있었습니다. 이 응답이 나에게도 따라오게 됩니다. 내가 답을 얻는 시간, 영적 서밋 타임. 내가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을 얻는 시간, 영적 서밋 타임.
영적 면역력을 가져서 사탄이 주는 모든 불신앙을 꺾을 수 있는 위로부터 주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그 능력을 내가 딱 소유하게 되는 이 영적 서밋 타임을 갖게 되면은요, 일단 나에게 말씀이 답으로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걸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도 답을 줄 수 있어요. 다른 사람도 똑같은 문제를 겪고 있을 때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아, 하나님 나라에 이루는 응답의 시간표가 왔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서밋 타임이 없는 사람에게는 아, 문제가 왔구나, 아, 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왔구나, 또 막 또 힘들구나, 이렇게 가요. 근데 서밋 타임이 있는 사람이 뭡니까? 아, 하나님 말씀 성취되는 시간이다. 아, 말씀 붙잡고 지금 언약의 여정 가는 시간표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중요한 응답을 주시겠구나. 그래서 지금까지 저는 이렇게 큰 문제는요, 진짜 큰 응답 숨겨져 있고, 작은 문제에는 작은 응답들이 숨겨져 있고, 또 저한테 잘해주는 사람이든 못해주는 사람이든 또 이상한 사람이든 맞는 사람이든 다 하나님께서 저한테 뭔가 가르쳐 주셔요. 복음의 말씀을 정리하고 있으면. 근데 내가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다 싫은 거야. 다 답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답으로 분명히 주셨거든요. 응답으로 주셨고, 내가 문제인 거지, 내가 지금 언약 안 붙잡고 있는 거지, 나만 언약 붙잡으면은 다 응답이에요. 그래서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내가 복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서밋 타임 하나로 말이죠. 두 번째로 초대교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설명하시고 성령 충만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마가 다락방에서 역사가 일어났고 바울이 회당이 시대의 대학이라는 열쇠를 가지고 세계 선교의 문을 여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마게도냐와 로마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요셉과 모세가 애굽을, 사무엘과 다윗이 블레셋을, 엘리야와 엘리사가 아람나라와 앗수르를, 다니엘과 세 청년이 바벨론을 보았습니다. 이들을 통해 강대국이 복음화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서밋 타임을 가질 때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의식주의 문제에 매인 세상 나라가 아닌 영적 세계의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를 본 것입니다.
어제 어떤 분하고 이렇게 좀 포럼을 하면서 그분 가정 문제가 아니라 이분 지역 복음화하기 위한 문제를 이분에게 먼저 주셨구나. 근데 이분이 이거 뛰어넘으면은 이 지역이 복음화될 수 있는 키와 응답을 미리 가지고 있구나. 근데 그거 넘어서기만 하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문제가요, 지금 현장에 일어나고 있는 문제죠. 한나에게 지금 있는 문제는 이 시대에 나실인이 필요했고 전도자가 필요한 하나님의 크고 원대한 계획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작은 문제 하나에 집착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세계복음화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내 시선을 돌릴 수가 있어요. 우리 가정에서 현장으로, 내 문제에서 지역복음화로, 지금 내 신세 한탄에서 전도운동으로 이렇게 시선을 옮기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하나님께서 거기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이런 말씀의 성취들이 하나씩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이거든요. 그죠? 제 방법, 우리의 방법으로 해봤거든요. 내 방법, 내 경험 다 동원해보고, 내 인맥 동원해보고, 내 모든 거 다 동원해봐도 문제 해결이 안 됩니다. 문제 해결돼도 결과가 안 좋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걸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 붙잡고 하나님 나라 미션 찾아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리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거꾸로 하고 있어요. 내 방법 동원하고, 그 사람이 악으로 나오면 나도 악으로 나가고, 그러면 지는 거거든요. 몇 주 전에 악을 선으로 이기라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결국 뭐냐면은 내가 나에게 먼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미션부터 하는 겁니다. 나한테 하나님 나라가 먼저 이루어져야 돼요. 다른 사람이 지금 문제가 아니라. 나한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면은요, 내 생각이 정리가 됩니다. 안 그러면 생각이 복잡해요. 생각이 복잡한 사람들 보면 서밋 타임이 없어요. 생각이 복잡하고 단순하지 못한 분들 보면은요, 내 생각이 많고 하나님 말씀 붙잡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는 시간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도 내가 원하는 말씀만 붙잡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만 붙잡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예배도 나 중심으로 예배 드린다니까요. 이번 돌아오는 주일날 모든 것에 주인 바꾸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우리 성도님들께서 모든 것에 주인 바꾸셔야 돼요. 시간의 주인, 내 삶의 주인, 기도 제목의 주인, 예배의 주인 다 바꿔야 됩니다. 예배의 주인도 나로 되어 있다는 사실들을 발견하셔야 돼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면은 예배로 다 끝납니다. 그리스도가 주인 되면은 내가 기도 한 번 했는데 흑암이 꺾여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내가 복음화된 만큼 가정복음화, 현장복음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내가 복음화되는 게 모든 응답의 시작인 것이죠. 그래서 다른 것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내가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이 발 앞에 무릎 꿇게 하는 거예요. 내가 먼저 절대 언약의 대열에 서버리면 되는 겁니다. 내가 먼저 빛의 대열에 서버리면은 내가 복음 때문에 양보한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요. 내가 손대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 보내셔요. 내가 문제에 시선 두지 않고 전도운동에 시선을 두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전도의 대열에 서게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사단이 무릎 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께서 응답받는 원리 간단합니다. 거기서 사단의 나라를 하나님 나라로 바꿔라. 사단 심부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이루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 속에서, 모든 만남에서, 모든 사건에서 이렇게 응답받고 승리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언약 기도하겠습니다. 영적 세계를 보는 나만의 영적 시스템을 갖추게 하옵소서. 따라오는 응답을 누리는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나라의 미션 누리도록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순간 멈추고 기도할 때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주인 되셔서, 내가 주인 되면 사탄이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꺾으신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신다면은 사탄의 나라가 무너집니다. 하나님, 모든 일, 모든 만남, 모든 사건에서 그리스도 주인 되는 영적 서밋 타임 누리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미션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사탄의 나라가 현장에 여러 가지로 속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일과 사람과 문제 가운데서 우리가 많은 선택을 할 때에 정말로 믿음의 선택, 복음의 선택, 말씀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내 힘과 내 방법으로는 절대로 사탄의 권세를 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문제 해결하려고 하면은 사탄이 더 강하게 역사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그 시간에 사탄의 나라는 완전히 박살나고 하나님 나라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세계로 들어가는 영적 시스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에 이루는 영적 서밋 타임 순간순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말씀에서 답을 찾게 될 때에 다른 사람도 답을 얻게 하시고 다른 사람에게도 답을 줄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 보는 눈이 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건 보는 눈이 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 보는 눈이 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 이루는 미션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살리는 싸움에 승리하는 자 되게 하시고 복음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이제는 복음 빼고 다 양보했는데 절대 언약의 대열, 빛의 대열, 전도 대열에 서서 사탄을 무릎 꿇게 하는 하나님 모든 영적 서밋의 축복 누리는 우리 전도자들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